안녕하세요, 이상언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골반 회전에 대해서만 조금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이니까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백스윙 올라갈 때 자꾸 팔로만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제가 자꾸 레슨을 할 때 팔로만 들지 마시고 회전하세요, 회전하세요 자꾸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팔로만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골반이 자세히 보시면은 옆으로 밀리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역피봇이 나오죠. 생각을 해보시면 저희 중심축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척추뼈라 그랬죠. 골반에 있고, 그리고 목 뒤에 머리 쪽에 있어요. 끝과 끝이 여기 있기 때문에 머리가 움직여도 중심축이 많이 움직이고요. 골반만 조금만 움직여도 척추뼈 끝과 끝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중심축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랑 골반 자체는 절대 좌우로 앞뒤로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백스윙 올릴 때는 오히려 골반을 뒤로 잘 빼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쭉. 근데 이게 유연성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처음에 아마추어 분들이 하실 때는 굉장히 힘들 거예요. 처음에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골반을 뒤로 빼면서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머리가 딸려가거나 혹은 자꾸 그 자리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면 자꾸 또 밀리게 되고, 유연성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천천히 이렇게 골프채를 안아주시고 어드레스 잡고 머리를 최대한 잡아주신 다음에, 머리를 잡으실 때는 누가 잡아주면 제일 좋아요. 근데 혼자 하실 때는 벽에다가 이마를 대고 하시면 좋아요. 네. 이마를 대고 하시거나 혹은 뭐 전신 거울 앞에서 내 머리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시면서 회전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 회전을 하실 때는 오른쪽 골반이 잘 빠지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얘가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보이시죠? 제 중심축이 역피봇이 되는 거, 반대쪽으로 기울어지죠. 그래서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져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과장되게 연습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왼쪽 엉덩이를 타겟 방향으로 내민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한번 해보세요. 좀 과하게. 이건 좀 과한 동작이기는 한데 이런 느낌으로 계속 회전 연습을 해주셔야 나중에 회전을 올바르게 했을 때 좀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백스윙을 올릴 때도 왼쪽 엉덩이가 타겟 방향 쪽으로 내밀어진다는 느낌. 이런 느낌. 좀 과하게. 오히려 얘가 밀리지 말고 오히려 이쪽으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회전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공을 쳐보시면은 제 스윙을 보시면은 중심축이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때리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골반이 밀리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도 뭐 페이드는 잘 나긴 했지만 스윙이 굉장히 휘청휘청하니 깔끔하지가 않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 연습 방법을 꼭 많이 연습을 하셔서 백스윙 할 때 올바른 회전을 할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